DT 핵심인재 신인재입니다.
앉으세요. 거기 말고요.
여기?
저기요. 우리 회사에 대해서 아는 게 있나?
월등한 IT 경쟁력, 산업에 특화된 통찰력으로 글로벌한 디지털 transformation, 인공지능, 클라우드, 빅데이터, 인터넷으로 연결된 초대형 고성능 컴퓨터에 소프트웨어와 콘텐츠를 저장해두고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쓸 수 있는 짜장면, 치킨, 라면, 삼겹살, 아이스크림.
우리가 무슨 일을 하지? DT에서는 어떤 분야를? 클라우드는 뭔가? 좋아하는 음식은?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엄마?
늦었어. IaaS에 대해서 아는 게 있나?
인터넷을 통해 서버와 storage 등 데이터 센터 자원을 빌려 쓸 수 있는 서비스.
Bare metal 서비스는?
클라우드지만 나눠 쓰지 않는 나만의 서비스.
PaaS는?
PaaS? PaaS, PaaS! Hey PaaS!
몇 번의 마우스 클릭, 몇 초의 시간만 투자한다면 뚝딱. 클라우드 최적의 개발 환경을 제공하는 PaaS, 프로그램 storage, 네트워크를 하나로 묶어주는 컨테이너 서비스, 있는 거 그대로 사용하면서 신규 인프라를 제공하는 하이브리드, Cloud Edge. 전 세계 게이머들이 즐기는 게임도 올인원 패키지 하나면 끝!
네, 면접관님.
자네의 장점이 뭔가?
저는 성실하고 무능하고 센스 있고 부지런하고 열정적이고 귀엽고
그럼 자네, 우리 회사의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나?
커요.
커?
빠르고 글로벌하고 경제적이고 유연하고 안정적이고 마치
도대체 뭐가 빠르다? 마치?
Cloud Z처럼.
합격!